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자, 이번에는 보형물의 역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사실 가슴 성형의 역사는 다른 말로 보형물의 변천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은 보형물, 튼튼한 보형물, 촉감이 좋은 보형물, 그러니까 점점 여성들이 원하는 그런 need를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보형물이 발명되면서 가슴 성형의 그런 역사도 점점 발달이 된 것인데, 일단 첫 번째로 만들어진 보형물은 이제 1세대 바로 실리콘 보형물입니다. 1963년 미국에서 크로닌과 게로가 이것을 발명하게 되고, 그 실리콘 회사인 다우코닝사를 통해서 생산해서 가슴 보형물을 넣는 그런 가슴 확대 수술이 이제 일반적으로 행해지게 된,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첫 발명품이죠. 이런 실리콘 보형물을 만든다는 그러한 생각 자체가 가슴 성형으로 이어지게 된 그러한 첫 번째 가슴 보형물입니다. 근데 이 가슴 보형물은 안타깝게도 1992년에 전면 금지가 됐는데요. 1989년부터 이 보형물이 자가 면역 질환과 신체 조직 결합과 막 연관성 계기로 안전성 논란에 휩싸였고 수많은 여자들의 그런 소송을 받고, 그래서 결국 미국에서 1992년 사용이 전면 금지됐습니다. 근데 1세대 보형물은요, 되게 말랑말랑했대요, 여러분. 지금은 제가 만져볼 수 없지만 오히려 제가 지금 넣은 이 코젤보다도 만졌을 땐 촉감이 되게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첫 번째 파열이 좀 잘 됐다는 단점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파열이 잘 됐다는 거, 겉에 막이 좀 약했다라는 거. 1세대 보형물은 파열이 좀 잘 됐다. 그리고 하이드로겔 이거 아니구나. 잠시 잘못 보여드렸어요. 아무튼 파열의 문제, 그리고 이제 이 안에 안전성 논란, 뭐 그런 것 때문에 결국에는 92년에 전면 금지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세대를 이어받던 것이 바로 식염수 보형물입니다. 식염수 보형물 사진이 어딨나? 식염수, PIP. 식염수 보형물은요, 그냥 그때 겉으로 봤을 땐 그렇게 뭐 다른 거 없어요. 식염수 보형물. 근데 따로 준비를 안 했나? 근데 식염수 보형물도 생긴 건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 백에다가 식염수를 주입을 하는 거죠. 식염수 보형물. 따로 준비를 안 했나 보다. 아무튼 식염수 보형물은 빈 백을 넣고 거기다가 나중에 식염수를 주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리콘에 대해서 여자들이 너무 실리콘이 몸에 안 좋다더라, 실리콘이 막 몸에 혈액을 따라 돌아다니고 모든 만병의 근원이 실리콘, 이런 식으로 그때 미국에서 난리가 났기 때문에 실리콘은 인체에 유해하다, 이렇게 FDA에서 말해버렸기 때문에 유해하지 않은 성분으로 이렇게 뭔가 이런 보형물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러한 필요 때문에 실리콘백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실리콘백은 또 장점이 배꼽을 이용한 수술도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빈 백을 가슴에 넣고 배꼽을 통해서 실리콘 액을 주입해, 아, 실리콘이래. <laughs> 식염수 액을 주입해가지고 빵빵빵빵 이렇게 공기 넣듯이 이렇게 식염수 액을 넣는.
그렇지만 단점은 거기에 식염수 액을 넣는 그 부분의 고리 부분이 느슨해져서 셀 수도 있고요. 일단 파열이 파열하는 확률이 좀 높았대요. 스무스하게 이렇게 샜대요. 샜을 때 그 식염수가 몸에 나쁘진 않지만 짝가슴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식염수를 넣은 분들의 가슴 촉감을 들어보면 부자연스러운 촉감이랄까? 이건 딱딱한 것의 반대. 너무 과한 말랑거림? 물주머니로 만지는 것 같은. 그러니까 뭐라 하면 되지? 여자 가슴은 물주머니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약간 말랑말랑하지만 지방을 만지는 듯한 그런 말랑거림이지 물주머니처럼 너무 너무 심한 말랑거림이 나타난다는 거, 식염수는. 물론 기존에 원래 가슴 지방층과 같이 어우러졌을 때 그렇게 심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원래 가지고 있던 가슴이 좀 없었던 분이 식염수로 하게 되면 물주머니 만지는 그런 느낌, 너무 말랑거림, 뭐 아무튼 그런 단점이 있었대요. 그리고 일단 파열의 문제가 있고 요즘에는 식염수로 많이 안 하는 추세긴 합니다. 그래서 식염수로 그 전에 그 실리콘이 전면 금지됐을 때 그때 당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식염수로밖에 할 수 없었던 분들이 많았는데 2000년 초반까지도 식염수로 많이 했어요. 그때 이제 그 식염수 파열 문제로 짝짝이가 되거나 무슨 문제가 생겨서 요즘 재수술을 하신 분들도 많아요. 가슴 재수술의 원인이 우리나라에서 식염수 백으로 수술한 것 때문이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좀 요즘에는 많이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식염수를 보완한, 식염수가 너무 촉감이 너무 좀 물주머니 같다, 뭐 그런 문제 때문에 만든 보형물이 바로 하이드로겔 보형물입니다. 이 하이드로겔은요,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식염수 백에 안에 식염수를 넣긴 했는데 거기다가 다당류를 포함시켜서 식염수를 살짝 응고하게 만들었고요. 그 겉에 막을 하이드로겔로 만든 거예요. 근데 하이드로겔이 어떤 거냐면 우리 요즘에 하이드로겔 팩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휴지 같은 모양의 약간 그런 팩, 시트팩 말고 하이드로겔 팩이라고 해서 몸에 탁 붙는 거 있죠. 번떡번떡 거려가지고 요런 식으로 된 거. 그 하이드로겔입니다. 근데 하이드로겔은 어느 정도 투과성이 있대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식염수와 이 하이드로겔이 투과가 돼가지고 삼투압 현상으로, 약간 소금물 좀 짜잖아요. 식염수도 좀 짭짤하거든요. 이 삼투압 현상으로 몸 밖에 있는 수분을 얘가 빨아들인대. 그래서 보형물이 점점점 커지는 거야. 그래서 보형물이 점점점 불다가 결국엔 터져. 이 하이드로겔 자체가 또 튼튼하지도 않고. 그래서 엄청난 파열 문제가 생겨서 가슴이 너무 과도하게 팽창돼서 통증을 호소하거나 팽창으로 인해 결국 가슴이 터져. 그 안에서 퍽 터져가지고 파손율이 높아서 주변 조직으로 그 보형물이 막 스며들기도 하고 부종을 유발하고 합병증을 유발해서 결국 2000년도에 영국에서 전면 금지됐고 우리나라에도 2002년부터 사용이 금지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하이드로겔 보형물로 수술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993년 미국의 엘러간사에서 4세대 실리콘 보형물인 실리콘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좀 이렇게 보완한 코이시브 겔이라는 걸 만듭니다. 일명 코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코이시브 겔은 이렇게 응고력을 만든 거예요. 실리콘 젤인데 그 안에서 그것이 이렇게 쭉 빠져나온 것이 아니라 터지더라도 파열이 되더라도 그것이 응고되어 있어서 파열되면 그냥 그대로 그냥 꺼내면 되는, 몸 안에 이렇게 막 이렇게 혈액을 통해 막 이렇게 흘러다니는 그런 문제가 없게. 그리고 일단 외피를 되게 좀 두껍게 만들었대요. 2톤 트럭이 올라가도 터지지 않는, 파열을 좀 줄이는, 외피가 되게 튼튼해요. 잡아보면은 진짜 튼튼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젤 성분의 응집력을 높여가지고 퍼지지 않게 만든 거. 그래서 이제 안정성은 2003년, 2005년에 FDA 내부 승인 이후 2006년에 전면 승인을 받았고, 우리나라에서도 2007년에 식약청 승인을 받아서 지금 우리나라의 90% 이상이 이 코젤로 수술을 하고 있죠. 자, 코젤은 종류가 두 종류로 있는데요. 바로 스무스형과 텍스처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제 스무스형은 말 그대로 표면이 매끈매끈하고 투명합니다. textured는 이렇게 반투명이에요. 장점, 단점이 다 있어요. 스무스형이 만졌을 때 촉감은 더 좋아요. 하지만 표면이 매끈하기 때문에 수술을 한 뒤에 마사지가 반드시 필요하고, 자리 잡기 위해서 마사지가 필요하고, 스무스형이 좀 구형구축 확률이 높다는 이유도 좀 있어요. 왜냐면 이 보형물이 내 가슴과 함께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약간 서로 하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딱 뭉쳐져야 되는 건데, 스무스형은 보시다시피 표면이 매끈하기 때문에 이 겉에 뭉쳐지는 게 좀 덜할 수도 있다. 또 피막이 생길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기도 해요. 하지만 텍스처라고 해서 피막이 안 생기는 건 아닙니다. 또 텍스처는 표면이 약간 거친 보형물인데 이렇게 약간 까슬까슬한, 기존에 있었던 폴리우레탄 보형물의 장점을 가져온 거죠. 폴리우레탄 보형물은 겉에 말 그대로 약간 솜 같은 게 묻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 가슴과 하나가 되는데 되게 도움이 돼서 피막이 형성이 되지 않고 구형구축이라는 부작용을 좀 덜 해주는, 유럽에서는 아직도 요걸 많이 씁니다. 여자분들이. 이게 더 안전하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이게 실리메드사에서 나오는 건데 우리나라에도 요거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수술하는 병원도 꽤 있더라고요. 일단 이거의 장점을 조금 가져와서 겉에 결을 만들어서 가슴에 성형을 했을 때 움직이지 않고 딱 안착이 되는, 이게 이제 텍스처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마사지를 따로 받지 않아요. 저도 이걸로 했기 때문에. 자, 그러고 이 코이시브 겔은 그래서 좀 혁명적인 보형물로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일단 임상적으로 인정받는 부분이고, 하지만 이걸로 수술을 했다 하더라도 그 전에 1세대 실리콘 겔은 10년 뒤에 바꿔야 된다고 했었어요. 파열될 수도 있고 교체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코젤은 영구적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계속 이제 2년에 한 번씩은 MRI 촬영을 받는 거를 권유합니다.
왜냐면 내 보형물이 잘 있는지, 보형물에 문제는 없는지. 그래서 오히려 이런 얘기를 해요. 가슴 성형을 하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 하는데 오히려 2년에 한 번씩 MRI 촬영을 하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할 수 있고 나중에 유방암 말기에 발견할 확률이 거의 낮겠죠. 그렇다고 가슴 성형과 유방암은 그렇게 관련이 전혀 그렇게 있는 건 아니고요. 유방암에 걸리는 거는 오히려 유선 쪽의 문제이지 가슴 성형한 부위의 그런 실리콘에 대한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 코젤 다음으로 최근에 가장 나온 또 신제품이 있어요. 바로 모티바라는 보형물입니다. 모티바는 겉에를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서 되게 탄력 있게 만들어서요. 가슴 절개 시 이게 탄력성이 되게 좋기 때문에 쭉 뽑아가지고 더 작은 절개로 넣을 수 있다고 하고요. 이 모티바의 장점은 누웠을 때는 퍼지고, 거의 아까 보여드렸던 요게 이제 거의 모티바. 그러니까 누웠을 때는 퍼지고 들었을 때는 이렇게 축 처지는 그 모양을 그 코젤에서 그 점성을 좀 더 세밀하게 만들어가지고 점도를 낮춰서 좀 더 부드러운 촉감이 부드러운 게 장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모티바는 유럽에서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모티바가 이제 개발된 지 10년이 안 되기 때문에 10년째 있는 그런 그 임상 실험 결과가 모자라서 아직 FDA 승인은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일단 좀 약간 아쉬운 부분, 임상 실험적인 그런 데이터가 조금 모자란 거. 그래서 저는 이걸로 안 했어요. 그런 부분이 있고, 모티바는. 근데 제가 한 것도 거의 이런 수준이거든요. 마이크로 텍스처도 약간 안에 여유가 있어가지고 누우면 퍼지고 들면은 물방울이 돼요. 그래서 그닥 모티바랑 큰 차이 없겠다 해서 전 마텍으로 했고요. 모티바는 겁나 비싸요. 한 1,000만 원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지금 일단 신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다라는 거. 요즘에 거의 모티바 혁명 막 촉감 좋다 해서 좀 유행하고 있는 신제품이죠. 그리고 제가 만든 코이시브 겔은 이런 식으로 멘토사와 엘러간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두 군데서, 우리나라에서 이 두 군데서만 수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보형물의 이제 흐름을 쫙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아까 모티바의 장점은 이런 식으로 누웠을 때는 라운드형이었다가 퍼졌다가 일어서면 이렇게 물방울형이 되는 자연스러운 모양과 촉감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죠. 보형물을 고르는 거는 많이 알아보고 본인이 좀 많이 고민을 해보고 본인한테 어울리는, 맞는 보형물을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기타 정말 웃기고 다양한 보형물들이 많았었는데 1970년대, 80년도에 여러 가지 보형물이 쏟아져 나왔어요. 거의 발명 수준으로. 그랬을 때 어떤 보형물은 이 바닥에 접착제가 있었대요. 보형물을 딱 할 때 가슴에 대흉근에 쫙 붙이는 거야. 안 처지라고. 늙어도 이제 처지지 말라고. 근데 문제는 대흉근에 붙어서 딱 붙여놨더니 이제 보형물은 처지지 않고 내 가슴살만 처져.
이러다 보니까 가슴이 두 개? 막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중에 처지면 웃겨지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이제 결국엔 나중에 아무도 사용하지 않게 됐고요. 그리고 어떤 보형물은 더블 루멘이라는 보형물이 있는데 제가 다 옛날 거라 사진이 별로 없더라고요. 더블 루멘 보형물은 반은 실리콘 젤이 있고 반은 식염수가 있는 이제 그런 형태인데 별로 의미가 없다. 이래서 이것도 그렇게 유행하지 못했고, 80년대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폴리우레탄 이런 보형물이 유행을 하게 됐어요. 구형구축을 막고 가슴과의 결합성이 좋다. 요런 미세미세한 요러한 진짜 하나의 폴리우레탄 솜 같은 거에 그 내 피와 피부가 이렇게 같이 합쳐져서 하나가 되게 좋다. 그래서 아직도 유럽에서는 이걸 많이 쓰고 있는데, 일단 이 부분도 이 폴리우레탄의 성분에 대해서 막 말이 많아서 뭐 발암물질에 대해 말이 많아서 일단 미국이나 우리나라 쪽은 지금 잘 쓰지 않는데 요즘은 보형물이 좋아질 수도 있겠죠. 어쨌든 유럽 쪽에서 많이 쓰고 있는 폴리우레탄 보형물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큰 문제가 됐던 PIP 보형물. PIP 보형물은 자동차 연료 첨가제가 포함되어 있대요. 이 보형물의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 이 안에 보형물에 안 좋은 성분, 자동차 연료 첨가제를 넣었대요. 심지어 그래서 이 PIP가 사람 몸에서 터지게 되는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가슴 폭발. 영국의 유명 모델이 가슴이 폭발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뒤로 이제 PIP의 문제가 크게 확산됐죠. 이 모델인데 아우, 거의 F컵인가요? 정말 크게 하셨네. 이 PIP 발암 보형물이 진짜 한쪽이 엄청난 열감을 느끼다가 정말 터졌어요. 폭발했어요. 말 그대로. 이 안에 자동차 연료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염증과 뭐 인해서 결국 폭발하게 되고, 다행히 생명에 지장이 없긴 했지만 엄청난 손해를, 예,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런 PIP는 그래서 전면 금지됐고 우리나라에는 이 보형물이 들어온 적은 없습니다. PIP는 프랑스 보형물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보형물의 역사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나눠봤고, 지금은 뭐 다양한 보형물이 있는데 보형물의 선택은 본인이 많이 고민을 하시고 여러 임상 사례 그리고 보형물 수술한 사람들의 그런 후기, 뭐 실제 리얼한 후기, 광고적인 후기가 아니라 진짜 해본 사람의 후기를 많이 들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제가 가슴 성형도 했고 많은 질문을 받아서 궁금증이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여러 가지 노골적인 가슴 성형의 역사와 보형물의 종류, 보형물의 변천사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뭐 혹시 이쪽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 뭐 수술을 고민했던 분들, 정보 전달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댓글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